왜? 오카야?
맨날 백조로 지내다가 간만에 음식점에서 서빙 알바를 시작했어요. 지금 일한 지 한 달 좀 넘었나? 근데 같이 일하는 알바 언니 때문에 솔직히 열받아요. 나보다 2달 먼저 일한 언니인데 완전 대선배인 것처럼 굴고 날 무시하더라고요. 야, 얼른 테이블 안 치우고 뭐해? 아, 여기 물컵부터 채우고요. 아씨, 그렇게 굼떠갖고 무슨 일을 하냐? 답답하네 정말. 알았어요. 제가 테이블 먼저 치울게요. 됐어. 넌 가서 냉장고나 정리해. 아주 나 없으면 가게가 안 돌아간다니까. 게다가 잘난 척은 얼마나 하는지 아주 눈 뜨고 못 볼 지경이에요. 누가 보면 나보다 몇 년은 더 일한 사람인 줄 알 거예요. 아, 완전 얼척없어가지고. 그리고 사장님 있을 때는 일부러 날 더 무시하고 자기가 의시되려고 한다니까요. 어머, 외출하고 왔는데 손님 많아졌네. 네, 바빠서 죽는 줄 알았어요. 선미 쟨 일할 때 실수를 너무 많이 해서 제가 혼자 다 하느라 더 바빴죠 뭐. 그 말 듣는데 완전 화딱지 나서 아, 부글부글 끓더라고요. 언니, 제가 주문 받으러 갈게요. 야, 됐어. 네가 하면 또 엉망이 돼버리니까 내비둬. 내가 할 테니까. 네. 넌 그냥 가만히 있는 게 나 도와주는 거야. 그렇게 날 개무시하는 언니를 보며 난 화가 머리 끝까지 차올랐어요. 도저히 이대로 두고 볼 수는 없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아, 일 마치려면 아직 30분 남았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단체 손님 엄청 많이 왔네. 네, 어서 오세요. 저희 메뉴에 있는 거 세트로 일단 다 주시고요. 음료수도 한 명당 한 병씩 다 주세요. 아, 네, 알겠습니다. 단체 손님이 우르르 들이닥치는 바람에 알바 언니는 급 당황한 눈치였어요. 이 언니도 이런 단체 손님을 받아본 적 없는지 어찌할 바 모르더라고요. 사실 이 손님들은 제가 활동하는 동호회 사람들인데 모르는 사람들인 것처럼 하고 가게에 놀러오라고 글 올렸거든요. 선미야, 얼른 이거 좀 날라. 정신없다. 저 일 끝날 시간인데? 저 가야 돼요. 야, 너 가면 어떡해? 그럼 저 손님들을 나 혼자 서빙하란 말이야? 왜요? 언니가 그랬잖아요. 난 가만히 있는 게 도와주는 거라고. 그게 언니한테 폐를 끼칠 수는 없죠. 저 먼저 갈게요. 제발 한 번만. 어? 어? 등 뒤로 들려오는 언니의 고함 소리를 들으며 난 유유히 퇴근을 했답니다. 다음날 언니는 몸에 알배겼다고 못 나왔지 뭐예요.